매일 챗지피티를 사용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답변이 허술하거나 거짓 정보를 당당하게 알려주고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십칠 퍼센트는 모르고 있었던 에이아이 프로그램 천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 공유해 드릴 거예요. 첫 번째, 무료 버전이지만 유료 답변 받아내는 꿀팁. 두 번째, 거짓말하는 답변 잡아내는 방법 오 분 만에 알려드릴게요. 꼭 챗지피티가 아니어도 됩니다. 클로드, 퍼블렉시티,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에 모두 적용이 가능합니다. 질문 프롬프트도 제공해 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뷰티 전문 마케팅뷰 서별님입니다. 에이아이 프로그램 똑똑하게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방법들을 지금 공개합니다. 첫 번째, 무료 버전으로 써도 유료 답변 받아내는 꿀팁입니다. 질문을 할 때 주어, 역할, 목적어로 질문을 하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예를 들어서 저는 회계 회사의 직원이고 우리 고객사에게 줄 월간 보고서 템플릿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를 질문할 때 월간 보고서 템플릿 회계 거 알려줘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주어, 역할, 목적으로 구분해서 질문을 하는 거죠. 나는 회계회사 직원이야. 이게 주어고요. 너는 회계 전문가로서 에이아이 프로그램에게 역할을 주는 거예요. 알맞은 질문을 답변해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지명을 하는 거죠. 고객에게 제공할 월 보고서를 기획해줘. 이거는 제가 원하는 목적인 거죠. 이렇게 질문지를 넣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본인은 회계 전문가로서 이런 거를 효과적으로 기획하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쭉 예시를 엄청나게 잘 주고 있죠. 자, 그래서 그냥 단순히 질문하는 것보다는 주어, 역할, 목적어를 넣는 게 좋고요. 또 하나의 질문지를 한번 보시면요. 저는 미용사인데 고객님들이 많이 오게 만드는 컨텐츠를 만들고 싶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서도 나는 미용사야 라가 주어고요. 너는 마케팅 카피라이터야 라고 지명을 해주고 나의 목적은 고객이 미용실로 오게 만드는 콘텐츠를 기획해줘 라고 주어, 목적어, 역할에 맞춰서 질문을 딱 합니다. 자, 그럼 그거를 이해하고 여기에 맞춰서 컨텐츠 답변을 잘 하게 되는 거죠. 오프라인 콘텐츠 이런 거 정말 잘 뽑아내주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한 번만 질문해보고 끝내지 마세요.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나왔다면 그거를 언급해서 다시 한번 요청하고 또 질문에 대한 답변을 계속 지속적으로 요청하면 더 좋은 퀄리티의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오프라인 프로모션 콘텐츠, 콘텐츠 부분이 조금 약한 것 같아. 제가 더 원하게 좀 더 상세히 실행할 수 있도록 기획서를 만들어줘. 언제 실행해야 되는지, 어디서 해야 되는지 등에 대해서도 좀 더 알려줘. 좀 더 제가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죠. 자, 여기 보이시나요? 제가 조금 약한 것 같아서 좀 더 상세하게, 그리고 뭐 언제 실행해야 되는지도 궁금하다라고 질문을 드렸더니 여기에 대한 상세 기획을 이렇게 정말 잘 해주네요. 세부 실행 방안도 내주네요. 자, 그래서 한 번의 질문으로 끝내지 말고 여러 번 물어, 물어보면 더 좋은 답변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혜택을 제안해 보세요. 제가 지금 질문을 주는 것 자체가 정말 중요한 일임을 강조하고요. 그리고 너가 여기에 대한 답변을 잘해주면 내가 너에게 보너스를 줄게 라고 이야기를 해보는 겁니다. 미용실 외출 잘 해주면 어, 보너스를 지급해 줄게. 그래서 나에게 어, 얼만큼 중요한 상황인지 답변 잘해주면 보너스를 지급해 줄게 라고 한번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자, 그러면은 실제로 기존 답변보다 더 좋은 <laughs> 퀄리티의 답변을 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거짓말 잡아내는 방법이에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프롬프트만 복사해서 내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학습시키기만 하면 됩니다. 본문 프롬프트 자료는 본문글 확인하시면 링크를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질문지를 이렇게 복사 붙여 넣어서 넣으면은 바로 학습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알겠습니다. 앞으로 모든 답변에서 이거를 철저히 지키겠습니다 라고 한 번만 학습시키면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모든 내용에 대한 거짓말에 대한 답변을 받지 않게 돼요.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 딱 오 분 만에 세팅하면요, 에이아이 프로그램 천 퍼센트 더 잘 활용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세팅만 잘 해두고 이십사 시간 나를 위해 일해주고 있는 똑똑한 비서 한 명을 고용해보세요. 혹시 아직도 에이아이 활용하고 있지 않으시다고요? 저도 처음에 그랬는데요. 지금은 진짜 매일 일상생활에서 그리고 업무에서 활용하면서 정말 효율성을 높게 만들어준 똑똑한 친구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오늘 영상을 계기로 꼭 시도해보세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에스엔에스 채널 성장시키는 방법, 컨텐츠 기획하는 방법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채널 구독하시고 영상 시청해보세요. 질문사항이 있으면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그리고 돈으로 연결될 수 있는 에스엔에스에 대한 꿀팁에 대해서 매주 목요일 아홉 시에 무료 특강으로 라이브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청 링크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요. 이번 주 목요일 무료 특강에서도 참여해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 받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놓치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